좋은 아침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삼십이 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삼십삼 절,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삼십사 절, 또 왕이 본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삼십오 절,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큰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자, 먼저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 꿈은 어, 느부갓네살이 한 어, 큰 신상을 보았는데요. 그 신상, 신상이라는 게 우상이죠. 근데 아주 그 크고 뭐 광채가 매우 어, 찬란하면서 그 모양이 굉장히 두려웠다, 이렇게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어, 외적으로 굉장히 화려하면서도 또 이제 그 신상, 그 우상인데요. 그러니까 이 그 뭐랄까요, 죄악에 넘쳐나는 세상 나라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모습이고요. 어, 이것에 대해서 칠 장에서 한 번 더 좀 더 구체적으로 다른 모습으로 묘사할 때는 세상 나라들에 대해서 짐승으로, 네 개의 짐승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이 세상 나라, 어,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고 모양이 심히 두려운 우상의 모양의 어떤 그 세계의 어, 나라, 그러니까 제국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크게 그 네 등분으로 나눕니다. 머리는 순금으로 된 나라였고요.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된 나라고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된 나라고요. 마지막으로 종아리와 발은 쇠와 또 진흙이 섞여 있는 나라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 네 나라는 사실 이제 황금으로 된 것은 느부갓네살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바벨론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가슴과 두 팔 은으로 된 것은 이제 이 이후에 나타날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놋으로 된 나라는 어, 그리스 제국을 이야기하고요. 또 쇠와 진흙으로 된 나라는 어, 이 이제 로마 제국과 그 로마 제국의 영향에 의해서 파생되어진 어, 현 시대의 많은 나라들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리는 생각합니다. 어, 역사는 점점 발전하고 인간은 점점 개선되어져 갈 것이다. 어, 이전에는 사람들이 뭐 계몽주의 막 이런 시대에는 이제 어, 무지와 이렇게 그 이렇게 이런 것들만 떨치고 나면 세상은 유토피아가 될 줄 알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도리어 어, 정금에서 은에서 놋에서 쇠와 진흙이 섞여 있는 이런 모습으로 갈수록 비천해져 가고 있는, 갈수록 사실 말하자면 인간 물질 문명은 발전할지 모르지만 인간의 본성 자체는 더 더 악해져가는 이런 모습이 인간의 어, 그 인류 역사의 모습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갈수록 열등해지고요. 또 갈수록 점점 더 뭐랄까요, 하나가 될 수 없는 모습으로 어, 이렇게 뭐 딱 금만 있다가 은만 있다가 놋만 있다가 이제는 막 그 섞여 있는 그 쇠와 그 이제 이 진흙이 섞여 있는 이런 모습으로 점점 분열되어지고 점점 열등해지는 인류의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었을 때 인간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는 어, 과연 어떨까요? 어, 인류의 역사를 되돌아볼 때 어떻게 평가되어질까요? <clears throat> 밀란 쿤데라는 어, 참을 수 없는 역사라는 것이, 인간의 역사라는 것이, 인류의 역사라는 것이 참을 수 없이 가볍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했는데요. 어, 사실 어, 생각보다 인간의 역사가 정말 비천하다, 이런 생각을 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느부갓네살이 보았던 이 신상 자체가 인간 이 세계의 제국의 역사가 사실은 어, 얼마나 비천한가, 이것을 또 보여주는 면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그가 본 어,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고 하면 이 철과 어, 진흙이 섞여 있는 이 발 부분을요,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은 뜨여 있는 돌이 이 발 부분을 탁 치니까 어, 그 위에 있는 이제 놋, 은, 금까지 다 부서져서 마치 여름 타작마당의 겨처럼 바람에 날려가고 아무것도 없어지고는 이 돌을, 이 우상을 친 떠여 있던 돌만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다. 이것이 또 어, 느부갓네살이 보았던 환상의 또 다른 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뜨인 돌이란 사실은 어, 인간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인간의 역사 가운데 개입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이 신상은 사실 사람 모양처럼 되어 있는 우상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 인간에 의해서 시작되어진 인본주의적인 어, 역사였다고 하면, 이제 뜨인 돌은 인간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에 의해서 이루어질 어, 역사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인간의 역사를 어, 무너뜨리고 온 세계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질 것에 대한 그런 환상을 느부갓네살에게 주신 것입니다. 당신은 세계 제국의 지배자에게 이 환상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그 느부갓네살뿐 아니라 그의 제국인 바벨론뿐 아니라 어, 온 세계와 그 이제 그 이후에 일어날 모든 역사에 대해서, 모든 제국에 대해서도 주인이시며 뿐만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하나님을 스스로 그에게 계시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십육 절부터는 이제 해석 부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 꿈은 이러하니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라. 삼십칠 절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능력을 왕에게 주셨고, 삼십팔 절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삼십구 절 왕의 뒤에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사십 절 어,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스러뜨리고 찧어버릴 것이며, 사십일 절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나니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나리 그 나라가 쇠같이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사십이 절 그 발가락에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한 것이며, 사십삼 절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아니함과 같을 것이니이다.
자, 이제 해석을 합니다. 첫째, 황금 머리는 어, 어, 당신을 이야기하고 당신의 나라를 이야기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어, 능력을 주셨고 사람과 짐승과 공중의 새 모든 것을 맡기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잘해서 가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허용하셨기 때문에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치당할 때 하나님이 스스로 수치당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성전을 무너뜨렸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어, 그 다음에 그의 나라가 계속되지 않고 새로운 제국이 또 설 것이고 또 새로운 제국이 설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설 네 번째 나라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 쇠와 같아서 모든 나라를 무너뜨릴 것이다. 그런데 쇠와 진흙이 섞인 것 같아서 인종적 갈등, 빈부의 격차가 있을 것이고 어, 굉장히 그 뭐랄까 어, 복잡하면서도 서로 분열되어져 있고 이런 모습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clears throat> 어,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류의 모습입니다. 어떤 나라들은 견고해 보이지만 어떤 나라들은 굉장히 어, 미약해 보이고요. 어, 이 안에 하나인 것처럼 보이지만 각각 조각조각 쪼개져서 나누어져 있는 모습을 어, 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 하나됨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인데 인간은 하나님부터 멀어질수록 점점 더 분열이 뿌리 깊게 자리하게 됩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작은 한 나라 안에서도요, 어, 사상에 의해서, 빈부에 의해서, 지역에 의해서 어, 여러분 막 또 그 다 나누어져 있고요. 심지어 각 개인도 스스로 안에서도 어, 이렇게 정신병자처럼 분열되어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요. 자, 그런데 사십사 절 어, 이제 그 뜨인 돌에 대한 해석이 나옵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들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사십오 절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리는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의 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자, 이제 뜨인 돌에 대해서 해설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왕의 시대, 이제 열 발가락과 같은 이렇게 막 분열, 막 조각조각 분열되어진 이 시대에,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서 직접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원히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어, 다스리는 통치권이, 나라는 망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통치권이 바뀌는 수가 있잖아요, 그죠? 중국 같은 경우는 나라는 여러 번 안에서 망했지만 어쨌든 그 민족 안에서 이렇게 통치권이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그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던 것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그 통치권이 아무에게도 돌아가지 아니하는 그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고, 이 나라가 인류의 모든 죄악된 어, 역사들을 다 멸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이 꿈이 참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에 대해서 또 하나님 나라의 개입과 영원한 승리에 대해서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고 있는 어, 내용입니다. 여러분, 세상 나라는 갈수록 어, 겉 모습과는 달리 쇠퇴해 갈 것이고 악해지고 타락해 갈 것이며 분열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갈수록 흥왕해질 것이며 영원히 서게 될 것입니다. 이 떠인돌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 떠인돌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어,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초림은 이 로마 제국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임하셨고요. 그리고 그의 어, 일을 시작하셨고요. 이제 열국의 때에 이 시대에 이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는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나라를 완성할 것입니다. 인간의 인간은 갈수록 쇠퇴할 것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갈수록 흥왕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다리고 기대하고 사모하고 신뢰하는 수천 년 동안 믿음의 선진들이 고대하고 있는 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믿습니다. 어, 그날을 꿈꿉니다. 그리고 그날을 위해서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적용시키고 훈련하며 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작은 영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서 기도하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었을 때 주님은 어, 그런 수고들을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어, 그날을 함께 다스리는 자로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사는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에 빠져서 혹은 세상 나라에 삼켜서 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명확하게 신뢰하고 바라보는 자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인류의 역사가 참으로 비천합니다. 어, 이것은 어, 우상의 모습일 뿐이고 이것은 인간으로 말미암았을 뿐이며 이것은 짐승과도 같은 어, 사악한 역사입니다. 이것은 갈수록 어, 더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더 어, 망가지고 있는 것이며 갈수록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분열되어지는 것임을 어, 인정하고 어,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어, 참을 수 없이 가벼운 인류의 역사로 우리가 끝이 날 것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우리 같은 자를 그 나라의 백성으로 어, 삼으시사 영원히 망하지도 않고 영원히 통치권이 어, 어딘가에게 빼앗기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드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럴진대 주님, 세상의 마음 빼앗기고 세상의 물질 권력 쾌락을 쫓아 사는 인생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영원한 뜨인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 되어지고 그의 뜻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내 안에서부터 온전케 하며 우리에게 맡기신 영역에서 실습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며 기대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꿈을 가진 자로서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이 영원한 승리를 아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